안녕하세요. 오늘은 호루스벤누에서 판매되고 있는 엄브렐라라는 제품을 볼 거예요. 자, 엄브렐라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그래서 이 엄브렐라 사용법을 알려드릴까 해요. 자, 일단은 제가 가져온 엄브렐라는 실버 블랙으로, 자, 안쪽이 실버, 겉에 쪽이 블랙이죠. 자, 이렇게 되면은, 자, 실버 이렇게 빛을 쏴줬을 때 다시 반사되는 효과를 극대화로 느낄 수가 있고요. 여기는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빛이 새어나가는 거를 방지를 해줘요. 자, 일단은 어떻게 찍히는지 보도록 할게요. 제 얼굴이 지금 좀 어두컴컴하죠? 자, 여기서 제가 미리 준비한, 자, 이 전구 하나만으로도 얼마나 밝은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엄브렐라 홀더가 있는 제품에 쏙 꽂아 주시기만 하면은 끝. 자, 그 다음에 이제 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어떤 방식으로 환해지는지 같이 보시죠. 자, 은은하게 이렇게 과한 빛도 아니고 그 다음에 뭐 부족한 빛도 아닌 이렇게 딱 좋은 빛이 나와서 영상을 찍으실 때도 아주 좋아요. 자, 이 영상 외에도 자, 뭐 스트로브를 사용하시거나 뭐 인물 촬영을 하실 때 순간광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세요. 그러면은 빛이 퍼지지 않고 바로 그 피사체에 딱 맞겠죠. 자, 이거 외에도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은 SLR샵에 문의글을 남겨주시면 되시고요. 제 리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I'm in trouble. Black coffee, I see double. Ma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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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not gonna get home. Black coffee, I'm so dizzy.